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네시스 EQ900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차량일은 2024년 10월 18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지역에는 137대의 EQ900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EQ900 3.8 가솔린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5월에 등록되어 있는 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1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2,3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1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11만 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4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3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EQ900 3.8 가솔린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4월에 등록되어 있는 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6천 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2,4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6천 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11만 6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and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walk-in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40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EQ900 3.3 터보 4륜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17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1만 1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2,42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1만 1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and ASCC 들어가 있고요. 11만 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설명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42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EQ900 3.3 터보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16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4만 7천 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 2,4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만 7천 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ASCC 들어가 있습니다. 14만 7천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모니터 추가되어 있고요. 또한 해당 차량 VIP 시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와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에는 약간의 휠기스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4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 EQ900 3.8 가솔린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6년 6월에 등록되어 있는 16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1,000km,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금액 2,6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1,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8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둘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선루프 추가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이드 30% 이상 남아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판매 금액 2,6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네시스 EQ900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